이 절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사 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오늘 이사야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어, 짧은 말씀인데요. 이 짧은 말씀 안에는 어, 참으로 많은 은혜의 말씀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얼마나 어, 복음적으로 큰 어, 교훈을 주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먼저 일 절의 말씀에 보면 그날이라는 말씀이 서두에 나옵니다. 이 그날은 여호와의 날, 어, 심판의 날을 뜻합니다. 어, 일 절에 보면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예, 붙잡습니다. 어, 남편을 붙잡는 게 아니라, 아니라 어, 다른 남자를 붙잡는 거죠. 남자가 다 전쟁에 나가서 죽어버림으로 인해서 씨가 말랐다는 것입니다. 어, 이유는 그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전쟁에 나가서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씨가 말랐다는 것이죠, 남자가. 그래서 일곱 남자가, 일곱 여자가 남자를 붙들게 되는 이런 결과가 초래했다는 것이죠. 어, 삼 장에 보면 허영과 교만으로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던 예루살렘 여자들은 하나님의 심판 때에 수치를 무릅쓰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다른 남자를 이렇게 붙잡는, 예, 다른 남자에게 매달리는 그런 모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여자는요, 기업을 물려받을 수가 없었고 법적 권리가 없었습니다. 반드시 어떤 남자에게, 어느 남자에게 속해야 자신의 기본 권리를 인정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여자가 한 남자에게 매달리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 것들을 의지하고 사는 자는 그날에 무서운 수치를 당할 것이다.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게 되는, 자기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를 붙드는 이런 부끄러운 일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모든 믿는 자들이 마치 남편 대신은, 신랑 대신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상태가 이와 같게 된다, 이런 뜻이죠.
다시 말해서 아무런 법적 권리도 보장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아무런 법적 권리도 보장받지 못하고 사회에서 아무런 존재감이 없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남편 되시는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자의 상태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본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잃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어찌하든지 무슨 수를 쓰든지 잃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어떤 신세가 된다고요? 처량한 신세가 된다. 비참한 신세가 된다. 존재감이 없는 법적 권리를 누려야 되는데 법적 권리를 누리지도 못하고 법적 보호 아래에 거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신랑 되시는. 그리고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서 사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그날에라는 이 단어가 일 절에도 나오고 이 절에도 나오는데요. 일 절에 나오는 그날은 심판의 날이고 수치의 날이고 날이라면, 모든 인생이 무너지는 날이라면, 이 절은 그날은, 이 절의 그날은 회복의 날이고 영광의 날입니다. 새로운 싹이 돋는 날입니다. 그런데 신비한 것은 이 두 그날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심판의 그날이 심판받는 날이라면 동시에 회복의 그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과 구원은 한날에 임합니다. 하나님이 그날에 심판하신다는 것은 그날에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됨을 뜻하는 것이죠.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롭게 될 것이다. 여기 여호와의 싹은 다윗 집의 그루터기 속에서 나오실 메시아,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와의 싹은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냥 메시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께서 행하실 구원 사역, 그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메시아 이런 것이 아니라 메시아께서 앞으로 행하실 구원 사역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 사역이 싹으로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싹으로 표현하는 것은 느리게 느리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모든 완전한 섭리로 이끌어 가시지만 싹으로 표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아주 급속도로 진행된다는 것이 아니라 느리게 천천히 진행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싹으로부터 출발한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왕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갑자기 성인이 되어 오신 건 아니잖아요. 가난 아기로 오셨잖아요. 싹으로 오셨지만, 그래서 느리게 보이지만 결국 그 구원의 역사는 이루셨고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추진할 때에 우리는 어떤 일을 추진할 때에 빨리 되기를 원하는데, 빨리 되기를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생각하면서 느리게 되는 것도 참 좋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느리게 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 가정, 가정 안에 식구 중에 아직 하나님 믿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답답하죠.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내 일가 친척들 좀 빨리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는데, 나와 함께 구원의 반열에, 믿음의 반열에 섰으면 좋겠는데 하면 마음이 조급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길다, 길게 내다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주 기초부터 시작하시니까요. 싹으로부터 시작하신다니까요. 조급해 하지 마시고 서두르지 마시고 차근차근 기다리는 인내와 오래 참음으로 나아가시는, 그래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삼 절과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큰 나무를 베면요, 그루터기만 덩그러니 딱 남게 됩니다. 모든 것이 사라지고 나무의 밑동만 남아서 초라하고 처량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들은 그루터기, 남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남은 자라는 이 단어가 정확하게 번역을 하게 되면 그냥 남은 자가 아니라 남겨진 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라는 거죠. 본인이 남고 싶어서 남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라는 것입니다. 남겨진 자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표현하고 있느냐면 사절을 보니 남은 자들을, 자기 백성들을 씻기고 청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신다. 앞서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날은 심판하는 날이고 동시에 그날은 구원하시는 날인데, 그 구원의 내용이 결국 뭐냐면 씻기고 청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이게 쉽게 간편하게 씻기시고 깨끗하게 한다고 표현하지 않고요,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씻기시고 깨끗게 하신다. 여러분, 소멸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이 말은 불로 태운다는 것이죠. 여러분, 불로 태우는 게 이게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내 자신이 불로 태워지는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거 뜨거운 겁니다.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씻기시고 청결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다 할 때 이 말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씻기시고 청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만들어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남겨둔 자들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씻기시고 깨끗하게 되는 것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남겨둔 자들은 고통과 괴로움 혹은 극심한 고통이 극심한 고통이 나쁜 거다? 아니, 유익한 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깨끗해지고 씻겨지는, 청결해지는, 거룩해지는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깨끗하게 씻어지고 거룩, 씻겨진 거룩한 자들은 오 절과 육 절 말씀 통해서 보면 밤낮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장막을 치셔서 그들을 안전히 거하게 만들어 주신다. 이사야 사 장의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어찌하든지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느리게 진행되지만 반드시 성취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조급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구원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깨끗하게 씻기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루하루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살아가겠죠. 그렇게 살아갈 때에 다가오는 고통이나 어려움과 고난과 힘겨움이 그냥 고통과 힘겨움과 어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이루는 것임을, 내게 유익되는 것임을, 내게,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을 완성해 나가는 것임을 기억하며 오히려 그 구원을 즐기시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그 고통을 즐기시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물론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그런 고통과 어려움을 만나면 화부터 나기 시작하고 짜증도 나기 시작하는데요. 그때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것은 나의 구원을 완성해 나가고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사도들은 서신을 통해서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받는 고난과 고통은 잠깐이지만 우리가 받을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화로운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보호 아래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신랑 되신 하나님을 잃어버림으로 인해 수치와 부끄러움의 신세가 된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소멸하는 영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금 겪는 고통과 어려움과 힘든 것들이 구원의 과정임을 알고 낙심하기보다는 기뻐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자신을 돋보이는 일이 아닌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내 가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지만 더디다 생각하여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인내와 오래 참음으로 끝까지 기도하며 승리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음을 알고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맡기며 사랑과 온유함으로 행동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